우리의 길이 행복입니다. 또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죠? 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세상에서 빨리 성공하는 길을 찾으려고 하고 돈을 많이 벌려고 하는 길들을 찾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조적으로 반면에 인생을 조금 빨리 깨달았다고 해야 할까요? 인생의 의미를 물어보고 목적을 묻는 젊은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인생의 본질이 무엇인가, 우리가 나아갈 길이 어떤 것인가를 빨리 깨닫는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사회에서는 그런 젊은이들을 어떻게 바라볼까요? 시대에 뒤떨어졌거나 아니면 오늘날의 어떤 사회적인 관념으로 봐서는 줄을 잘 타야 또 빨리 성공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보편적인 어떤 신념이고 또 인생의 철학이기도 해요. 근데 아까 후자에 말씀드렸던 대로 인생의 본질을 정말 깨달아서 그렇게 주도적으로 또 나아가는 사람들은 어느 경지에 이르게 되면 그 인생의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진짜 인생의 행복이 무엇인가를 알게 됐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삶은 뭐라고 하냐면 가치 있는 삶이라고 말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길을 찾아서 가지만 사실 그 인생의 길을 잘 찾아가지를 못해요. 특별히 나이가 젊은 친구들은 그 인생의 길을 찾는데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인생의 길들이 다 열려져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 숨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인생들을 찾아갈 때는 어떤 우리의 지식으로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뭐야? 삶의 지혜를 통해서 그를 길을 기울일 때 진짜 인생의 행복을 알아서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진짜 인생에 나아갈 길을 이렇게 제시해주고 있는 어떤 지혜의 말씀이기도 하죠. 그래서 여기서 오늘 제시하는 방향은 우리들의 어떤 세상에서 제시하는 방향과 전혀 달라요. 그래서 세상에서 배운 지식으로 살아가려고 하다가 이 또 성경에서 제시한 이 방향을 나아가려고 하게 되면 늘 충돌이 일어나기 마련이에요. 왜냐하면 생각 자체가 다르고 또 차원이 다르고 하기 때문에 늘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어제도 새벽 기도에 우리 진전도사님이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을 했었는데 거기에서도 제목이 뭐였었어요? 제자들에게 요구하는 높은 도덕성. 그래서 핵심은 원수를 사랑하라는 거였어요. 근데 그 원수를 사랑하는 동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나와 원수 되었었는데 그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뭐요? 그 예수님의 사랑에 힘입은 내가 이제 그 예수님의 사랑의 힘으로 뭐요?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말이죠. 근데 우리들의 입장에서 그걸 보게 되면 그게 이해가 되질 않는 거예요. 왜냐? 이 세상은 다 누구의 중심으로 돌아가죠? 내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이렇게 보았을 때 다른 사람이 사랑을 하게 되면 나도 그 사람을 사랑해 줄 수가 있어요. 그러나 또 미워하게 되면 나도 미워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쉽게 이야기해서 내 중심으로 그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뭐예요? 예수님의 입장, 하나님의 관점, 그 상대의 입장에서 사랑할 때 그게 사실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항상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늘 자기 중심적으로 모든 걸 생각을 합니다. 판단을 해요. 근데 정말 성숙한 사람은 어떻게 되죠? 늘 내 중심이 아닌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뭐라고요? 배려라고 말을 하죠. 근데 오늘날 우리는 그렇게 하지를 못해요. 전도사님도 고백을 하더라고요. 내가 정말 누군가를 너무 사랑하고 싶은데 자기 전도사님이 사역자임에도 불구하고 그게 되지를 않는데요. 마찬가지로 내 힘으로 뭐를 하려고 하면 할 수가 없어요. 결국은 신앙의 성숙이라는 것은 내 중심에서 뭐예요? 다른 사람의 중심으로. 결국은 뭐예요? 내 중심이 아닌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뀌는 거다. 근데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은 나만을 사랑하는 걸 우리는 착각을 해요. 근데 하나님 정말 나만 사랑할까요? 내가 미워하는 옆에 있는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니느웨 같은 경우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니느웨도 사랑을 하기 때문에 뭐예요? 요나를 불러서 그들을 회개시키고 멈추게 하려고 했던 거잖아요. 근데 니느웨가 자기 이스라엘 백성들만 왜 사랑하지 이렇게 하면서 대꾸를 하잖아요. 결국은 그 모든 것은 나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이었어요. 아마 이런 맥락으로 오늘 본문을 좀 보게 되면 여러분이 이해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제시된 길은 그냥 딱 두 가지로 제시를 해주고 있어요. 하나는 소극적인 면에서 해주고 또 하나는 적극적인 면으로 제시를 해주는데, 첫 번째 그 소극적인 면에서 우리 1절 1절을 한번 먼저 따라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편 1편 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여기서 뭐라 했냐면, 자, 일단 복이 있다고 했는데 복 있는 사람, 여러분 복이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복이라니까 아, 정말 물 한 모금 안 먹어도 살 안 찌는 사람, 정말 그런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또 어떤 이는 아기를 그렇게 낳았어도 S라인을 유지할 수 있는 그 몸매를 가질 수 있는 사람이 진짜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이 복의 개념은 이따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게 되고요. 여기서도 오늘 뭐라고 했냐면 본문에서도 처음에 악인이라는 표현을 했고 그 다음에 죄인이라는 표현을 했고 오만한 자들이라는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본문에 이렇게 불의한 삶의 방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악인이고 죄인이고 불의한 사람으로 표현이 됐는데 사실 이들이 고안하는 어떤 행복, 어떤 인생이 찾아가야 할 길을 뭐예요? 따라가지 말라는 거예요. 따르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 길에 뭐예요? 서지 아니하는 거래요. 그들의 뭐예요? 자리에 앉지 않는 거라는 거예요. 로마서 1장 28절을 보면 로마서 1장 28절 한번 보여주겠어요? 같이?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또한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여기서 뭐라 했어요? 그러니까 세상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본으로 두지 않아요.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기 때문에 자기들의 뭐요? 그 기준에 따라서 행복의 길을 제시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뭐예요? 그 길을 따라가지도 말고 서지도 말고 앉지도 하지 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냐? 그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들의 행복한 길을 제시를 했지만 그런 사람들의 길을 따라가게 되면 1장 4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냥 바람에 나는 겨와 같대요. 그러니까 겨라는 건 뭐예요? 알곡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쭉정이 인생을 흘러가듯이 뭐예요? 그냥 흘러간다는 소리예요. 어떤 방식이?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 행복, 그들이 말하는 그 추구의 방식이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진짜 복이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여러분은 복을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제가 찾아보니까 여러분 오복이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자, 오복이 뭐예요? 오복 들어보셨다면서요? 오복.
오복을. 자, 유교에서는 말할 때 뭐냐면 처음에 수는 뭐예요? 천수라고 해서 그냥 이렇게 오래 생명을 다하는 거. 그 다음에 부, 뭐예요? 부유함, 그냥 넉넉하게 있는 거. 그 다음에 강령, 강령이 뭐예요? 몸과 마음이 이렇게 편안한 거를 말하고, 또 유호덕이라는 것이 있어요. 유호덕은 뭐예요? 아, 그 사람 잘 되게 덕스러운 분이시다. 그렇게 말하는 걸 말하고 있고, 또 고종명. 고종명이 뭐예요? 정말 생애를 다해서 아프지 않고 편안하게 가는 것을 오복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 유대교에서 말하는데, 그리고 마지막 그 뭐 유호덕이나 고종명 대신에 이렇게 다남이라고 해가지고 자손이 많은 것도 이게 복으로 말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말하는 복은 사실 이런 복들이 아니에요. 조금 더 적극적인 표현으로 말을 했는데, 두 번째를 한번 같이 1장 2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오직 여호와의, 엄청 빨리 끄지 말고요. 조금 천천히 꺼주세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뭐요?
즐거워.
즐거워하는 자. 그러니까 율법이라는 건 뭐냐면 이때 당시 어떤 율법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뭐예요? 모세오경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그 율법을 이렇게 즐거워하고 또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그런 삶을 제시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가야 할 길들은 뭐냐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뭐요? 묵상을 하고 즐거워하면서 나아가는 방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왜 이렇게 말씀이 중요하냐? 사실 이렇게 성경이라는 자체가 뭐예요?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서 우리를 찾아온 거잖아요. 그 말씀이 돼서 우리를 찾아올 때 우리는 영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그 사건을 뭐예요? 깊이 묵상할 때에 영감이 들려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관광지를 가보게 되면 이렇게 가이드들이 꼭 혹시 이렇게 어디를 가보면 보여주는 것들이 뭐가 있어요? 옛날에 보면 이렇게 뭐 성이나 아니면 성당이나 교회를 통해서 그 시대적인 배경과 그런 상황들을 막 설명을 해주면서 들어보셨던 적 있으실 거예요. 저도 이렇게 성지순례를 가보니까 이 교회를 보여주는데 그 교회 가보면은 뭐들이 있어요? 이렇게 큰 창문들에 어떤 성화 같은 그런 그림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성화들이 그냥 그려진 것이 아니라 그런 성화들을 보게 되면 그 시대적인 어떤 배경과 어떤 상황들이 다 그려져 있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사실 우리에게 말을 들어보면 그 실질적으로 마음에 와닿나요? 그렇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말씀을 되게 듣는다고 해서 그것이 나에게 영감이 오지는 않아요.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을 뭐요? 묵상을 하면서 들어갈 때 그것이 훨씬 깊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조금씩 그냥 우리도 아까 또 여기도 찬송을 하는데 그냥 찬송을 하지 마시고 그 가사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생각하면서 그 가사를 묵상하게 되면요, 오늘도 그 가사 중에서 나의 마음의 문을 열었을 때 주님은 내 마음에 들어오고 그런 가사들이 그냥 들어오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떤 뭐랄까 그 영감 또 하나님이 주시는 충만함은 훨씬 일이 커요. 그래서 아, 이대로 살아야겠다고 말을 하지만 사실 그대로 살아가는 게 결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그 말씀을 읽고 그냥 듣는 거로만 끝나게 되면 아까 우리 전도사님 그랬잖아요. 결코 그 삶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 말씀이 내 마음에 들어와서 영감을 받아서 그 삶대로 한 발 한 발 내디딜 수 있는 삶까지 가져야만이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들은 말씀에 순종 없이 따라가게 되면 그냥 가야 하는 방향을 아는 것으로만 끝나게 되면 그냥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묵상하다가 그 보여지는 길이 평탄하고 또 쉬운 길만은 결코 아니라는 거죠. 왜냐? 그 길이 바로 무슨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뭐예요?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성취감이 있고 또 그 길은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생각으로 모든 것을 가려고 하게 되면 그 길이 평탄한 것 같지만 아까 말대로 세상에서 말하는 길로 가게 되면 진짜 인생에 참 기쁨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신앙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시편 1장 3절을 같이 1편 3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여기서 형통한 길을 말해주고 있는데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그러니까 시냇가 뭐예요? 시냇가에 줄줄이 흐르고 있는 거기에 심은 나무는 수직적으로 뭐예요? 열매를 반드시 맺는다는 거예요. 아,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열매를 맺지 못하면 나도 주님을 닮아가지 못하고 있구나. 그걸 삶을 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서 뭐라고 하냐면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 같으며, 그 잎사귀가 그럼 마른다는 건 뭐예요? 그거는 결국 심판이고 그것은 어떤 죄를 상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시냇물에 물줄기가 흐르기 때문에 결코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데요. 다시 말해서 말씀의 생명의 길이 원동력이 되어지면 사실 그 잎사귀가 마르는 것처럼 세상 너무도 뜨겁고 태양받기 때문에 힘들어요. 그래서 나갈 수가 없는데 그 생명의 시냇물이 물고기 뭐예요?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말씀이 내 안에 살아서 움직여주기 때문에 그 말씀의 힘으로 뭐예요? 그 어려운 것들을 견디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생명의 공급이 다르지 않으면 이렇게 생명의 길은 뭐예요? 아까 말대로 그 하는 모든 일은 다 형통하리라 해서 이 형통의 의미도 보면 결국 우리가 어떤 물질적으로 부하고 건강하고 그게 형통함이 아니라 결국은 그 형통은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형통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말하는 의미가 꼭 부와 건강, 성공을 의미하지 않아요. 결국은 우리가 사역이 힘들고 어려워도 이 길들을 뭐예요? 그냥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아까 말씀대로 원수들은 사실 멀리 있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 늘 뭐예요? 가까이 있는데 그거를 내 기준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품어내는 거. 그래서 본문에서 의미하는 복은 다른 게 아니에요. 그냥 부인하는 사람, 어떤 하나님을 부인하는 사람들의 삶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걸 모방하고 그걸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죄의 자리에 서지 아니하고 그 죄를 그들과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뭐예요? 이게 사역 자체가 사실 어렵잖아요. 막 그런 생각 많이 해보거든요. 저도 많이 힘들고 싶을 때 그냥 놓고 싶을 때 많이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볼 때면 우리는 뭐예요? 그게 사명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명자들은 그 말씀을 붙들고 힘들지만 뭐예요? 그 생명이 공급되는 그 힘을 받고 가야만 이거 공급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생명을 형성해 가려는 사람들, 또 생에 진짜 우리의 진짜 가치를 아는 사람들은 이 말씀을 붙들고 가기 때문에 뭐예요? 햇볕이 너무 뜨거워서 그 잎이 마르는 것 같다 할지라도 거기에 굴하지 아니하고 그 길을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기억해야 할 것들은 각자의 뭐 다 사명자, 어떤 사역자의 길을 가는 것은 아니지만 각자의 삶 속에서 그 사명자의 길을 가는 방법들은 있어요. 그래서 가끔가다 저도 의사 하는 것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 닥터에서도 어떤 자기의 의사의 철학이 있고 소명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의사들도 진짜 잘 되는 사람들은 그 환자의 생명보다 뭐요? 그냥 부자인 사람들을 먼저 우선순위 해가지고 그 사람들을 치유하고 막 그런 사람들이 더욱 부하게 뭐 되고 과장 올라가고 막 부장이 올라가요. 그래서 막 압박을 해요. 근데 의사들이 초년이 되었을 때는 그 초기에 뭐예요? 그 돈을 떠나서 생명을 최우선으로 알기 때문에 그 생명을 살리는 일에 의사가 예를 들어 뭐 잘못했다면 그걸 환자에게 알려서라도 한다고 해요. 그러면 그게 내부 고발자로 인해서 또 지탄이 와요. 그 사람이 뭐예요? 그게 의의 길이에요. 그 참 소망의 길이에요. 그와 마찬가지로 의사나 어떤 건축가나 뭐 건축가도 이렇게 자재를 막 빼먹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 빼먹으면 안 되거든요. 그거 빼먹으면 다 무너지잖아요. 그런 걸 빼먹지 않고 이렇게 세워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가운데 10명 중에 한두 명들밖에 없어요.
그래서 진짜 본질을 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여러분 아실 거예요. 그 유한양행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큰 기업도 아니에요. 그냥 조그만 기업이었는데 정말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저렴하게 팔고 그 약들을 통해서 이렇게 헌신한 사람들이 그냥 길이 남잖아요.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기억에 남잖아요. 그래서 김유한했나요? 이름이. 그래서 유한양행이 예전에 유명했던 것 같은데 목사님들이 어떤 예화를 들 때 그분의 예화를 많이 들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어떤 전문직에 있다고 해서 또 사회적으로 어떤 보장받는 지위를 확보했다고 해서 우리의 가야 할 길이 끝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사람은 누구나 이렇게 태어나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까지 진짜 인생의 본질이 있고 우리가 가야 할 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야 할 그 인생의 길에서 우리의 삶이 바로 형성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가 어떤 사역 가운데 또 인원이 적다고 해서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다시 한번 올바로 또 세워가고 또 아까 생명의 어떤 시냇물의 그 공급의 말씀을 붙들어서 분명히 쉽지는 않아요. 이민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고 정말 그 안에서 형통함을 이루어서 늘 어떤 승리를 향해 갈 수 있는 또 저와 우리 사랑하는 우리 달라스우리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오늘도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가 진정으로 찾아가야 하는 길이 우리의 삶에서 형성되기 때문에 나타나는 우리의 모습, 또 삶 가운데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 어떤 야수의 모습, 또 괴물의 모습이 나타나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형성되어 가면서 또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택해가는 그 인생의 동상에서 우리 자신에게 스스로 물어보기를 원합니다. 정말 내가 가는 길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길인가? 내가 지금 나의 삶을 바르게 형성하고 있는가? 내가 가고 있는 길이 진짜 복된 자의 길인가를 물어봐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나의 영혼이 더욱더 맑아지게 하여 주시고 늘 나의 관점이 아니라 상대의 관점, 또 하나님의 관점으로 그 모든 것들을 품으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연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 나를 통하여서 이 자리에 세워주시고 또 이끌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정말 그 사명들을 더욱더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으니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정말 그 사명자의 길은 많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 길을 제가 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 말씀을 붙들고 그 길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